더 지켜봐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도쿄에서 전해드렸습니다.
국민의힘 김기현 대표 체제 출범 이후 처음으로 정부와 대통령실을 포함한 고위 당정협의회가 열렸습니다. 오늘 회의에서는 한일 정상회담 성과와 후속 조치부터 남부지방 가뭄, 부산 엑스포 유치 현황에 대한 논의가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김기현 국민의힘 대표의 모두 발언 들어보시겠습니다.
우리 당의 신임 지도부와 정부 그리고 대통령실이 갖는 첫 번째 고위당정회의입니다. 어, 우리 당의 회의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어떤 팀이 성, 어떤 팀이 경쟁에서 승리하는 것은 한 사람의 특출난 기량이 아니라 전체의 팀워크라고 생각합니다. 민생 문제 해결에 당과 정부, 대통령실이 원팀이 되어서 팀워크를 잘.